노인정으로 얼른 가시죠. 노인정을 하는 분에겐 노인정 행만이 있을 뿐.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내 연구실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자, 신나는 과학 시간이야.
하피짱이 캐리한다.
최고의 카드군요.
곰곰이 나가신다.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왜 버텨?
전방에 함성!
춤을 추게 해드리죠. 수줍어하지 마요. 놓치지 않아요?
날아가버려!
정열적으로.
아야!
최고의 카드군요.
참 타이밍 참 좋다 정말. 네?
멀미약은 먹어줬다고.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약발 좀 받아볼까?
부정하겠습니다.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한번 버텨보라고.
정열 최고의 카드군요. 쉬죠.
던지라 곰곰이!
더 빠른 스텝으로. 당신은 찾았어요.
말 화나겠군.
내게로 와요. 정열적으로 춤을 추게 해드리죠.
펀치!
전방에 함성!
아야.
다시.
날아가버려!
회오리에 잠기세요.
실험실 재정비! 좀 더 과격하게 가볼게!
네?
날아가버려!
펀치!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
제 발톱에 사각은 없어요.
던지라 곰곰이!
무엇이 나올까요?
전방에 함성! 마지막 실험 시작해보자!
최고의 카드군요.
멀미약은 먹어줬다고!
조금 더
장난은 그만하게.
비장의 스텝.
와 보시지.
아플 거예요. 더 빠른 최고의 카드군요.
멀미약은 먹어줬다고!
아니 바로 옆이.
약발 좀 받아볼까?
정열적으로. 당신은 찾았어요. 춤을 추게 해드리죠.
한번 버텨보라고.
멀미약은 먹어줬다고!
정열적으로. 다시 무대를 시작해드리죠. 태풍을 보여드리죠. 지옥의 춤을 보여드리죠.
멀미약은 먹어줬다고!
놓치지 않아요? 수줍어하지 마요. 노래하군요. 춤을 추게 해드리죠. 정열적으로. 당신의 운명 훔쳐드리죠.
역시 하피짱은 셉니다.
죽어라 죽어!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하피짱이 캐리한다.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짠! 그레모리 박사님의 등장! 자, 신나는 과학 시간이야.
최고의 카드. 제 발톱에 찢기세요. 놓치지 않아요? 정열적으로.
10배 속도로 간다.
비장의 스텝.
날아가버려!
내게로 와요.
아이고.
멀미약은 먹어뒀다고.
회오리에 잠그세요.
안돼!
다시. 그래, 이 맛이야.
이런.
잘못
더블 펀치다.
아플 거예요. 무례하군요.
진짜 싫어요, 이거.
제 발톱에 사각은 없어요.
곰곰이 나갔다.
펀치.
아플 거예요.
버텨봐.
당신은 차였어요.
그냥 한 대 두 대 때리고 튀어야 돼, 얘는. 슈아 크래쉬 때문에. 슈아 크래쉬가 너무 강력해요, 진짜.
좀 더 과격하게 가볼게.
짜증날 정도로 강력해요.
그래, 이 맛이야.
아야.
비장의 카드 보여드리죠.
다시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
놓치지 않아요?
실험 시작해보자.
최고의 카드군요.
멀미약은 먹어뒀다고.
가 계시죠, 얼른.
약발 좀 받아볼까? 장난은 그만하고.
무도회의 시간이에요. 춤을 추게 해드리죠.
멀미약은 먹어뒀다고.
이쪽이요, 이쪽.
정열적으로. 놓치지 않아요? 수줍어하지 마요.
내 몸에 생기가
멀미약은
회오리에 잠그세요.
돌아오는군.
먹어뒀다고.
느리시군요.
님이군요. 근데 이쪽이네요.
느리시군요. 무례하군요. 정열적으로 당신의 운명 훔쳐드리죠.
어?
당신은 차였어요.
죽어라 죽어!
설마 복돌은 아니겠죠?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한글판으로 나오면 좋을 텐데 말이죠.
우아한 카드군요. 제 발톱에 사각은 없어요.
자, 이게 이제 나타만 남았어요. 나타 갱만 가면 됩니다.
아플 거예요.